<laughs> 예, 그렇죠.
어마어마해요.
이번 영화는 정말 음악 대잔치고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음악을 생각할 때는 저는 반드시 영화 안에서 또 한 명의 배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이 안에 굉장히 많은 감정을 품고 있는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들의 감정을 또 한 명의 배우로서 그림자같이 도와주거나 혹은 앞서가거나 그리고 같이 이끌어주거나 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훌륭한 음악이 필요했고 이제 저 곡들을 선택하게 됐고요. 싱싱싱 같은 경우에는 좀 대체할 수 없는 그런 곡이었고요. 비틀즈를 이제 처음 쓰게 됐는데 그게 이제 저희 음악 감독님을 한 몇 년을 조른 결과 어떻게 노력하셔가지고 잘 해결이 돼서 저희 영화는 이제 엔딩 크레딧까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거기까지가 끝나야 이제 영화가 끝나는 걸로 저희가 세팅을 맞춰놔서 그 안에서 이제 비틀즈의 명곡을 들으시면서 영화 한 2시간 동안 이루어졌던 그 감정들을 잘 마무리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비틀즈의 원곡이 한국 영화에는 최초로 만날 수 있는 건데 그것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, 정말. 와.